자, 전부 일어나세요. 자, 전부 일어나세요. 다리 주물려서 일어나세요. 갑자기 일어나시면 관절에 문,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자, 다리를 주물리시고 일어나셔가지고 구호 한 세 번 외치고 오늘 또 저 청와대 앞으로 행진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구호는 뭐냐면 우리가 옛날에 못 먹고 살았을 때 배가 고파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했는데 지금은 이 잘 사는 나라를 망가뜨린 이 공산 바이러스를 쫓아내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못 살겠다 갈아보자고 합니다. 제가 못 살겠다면 여러분들은 갈아보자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뭐 깔개를 막 개면서 따라하면 됩니다. 못 살겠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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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절대 잘 살겠다 소리는 하지 마십시오. 요 빨개 다 없어질 때까지는 계속해서 못 살겠다만 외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뒤로 돌아서서 노래에 맞춰서, 노래는 구속해, 이 노래에 맞춰서 청와대 앞 강야구에까지 행진을 하겠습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